시간에는 이차함수 그래프의 꼭지점의 y좌표를 구하는 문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 문제인데 중학교 3학년 때 이차함수 부분을 좀 소홀히 했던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차함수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설명을 하고 그리고 이차함수의 꼭지점의 좌표를 구하는 방법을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차함수가 무엇인지 한번 설명을 해볼 건데 이차함수, 이차함수 그러니까 자, 뭐 많이 들어는 봤잖아. 이렇게 쌤이 간단하게 써볼게요. 이 이차함수라는 것은 x 자리에 우리가 무슨 값을 넣냐면 실수 값을 넣습니다. 자, 실수가 뭐예요? 그러면 실수는 유리수와 무리수를 합친 게 실수입니다. 그런데 자, 실수란 용어도 잘 모르겠고 유리수란 용어도 생소하고 무리수란 용어도 잘 모르겠어. 그러면 실수라는 것은 무슨 값이냐면 쉽게 생각해서 같은 값을 두 번 곱하면 그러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은 그런 값이 되는 그런 모든 수를 실수라고 하는 거예요. 자, 2를 두 번 곱하면 4가 되죠. 4는 0보다 큽니다. 0을 두 번 곱하면 0이 됩니다. 0은 0과 같지, 그지? 0과 같고, 그리고 마이너스 1을 두 번 곱하면 얘는 1이 돼서 0보다 큽니다. 아, 우리가 그냥 편하게 알고 있는 수들은 똑같은 수를 두 번 곱하면 0과 같거나 0보다 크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그런 수들을 모두 다 실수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y는 x제곱이라고 이렇게 식을 쓰면은 x를 제곱한 이 결과값을 y라고 하는 거예요. 결과값. 자, 그랬을 때 이 y를 이 문제에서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3의 그래프의 자, 꼭지점의 y좌표라고 물었는데 y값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우변에 있는 이 식에 어떠한 x를 넣었을 때 그때 나오는 결과값이 바로 y인 거예요. 자, 그런데 근데 잘 보세요. x에 내가 어떤 값을 넣더라도 x의 제곱이니까 이 값은 0보다 크거나 같겠죠. 0보다 크거나 같아요. 그러니까 이 y값 입장에서는 바로 0이 최소값이 되는 거예요. 최소값. 자, 그랬을 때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자, y는 x제곱이라는 이 식은 자, 보세요.
x의 값이 0일 때 x에 0 넣었을 때 0을 제곱하면 0이니까 y도 0이다. 즉 0,0을 지난다. X에 1을 넣으면 1을 제곱하니까 1이지 y 값도 1이 되니까 1,1을 지난다. 1,1이 이 식의 해가 된다는 이야기예요. X에 2를 넣으면 2의 제곱하면 4가 되니까 x가 2일 때는 y 값이 4가 돼서 2,4. 자, x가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을 제곱하면은 플러스 1이 돼서 마이너스 1,1. X가 마이너스 2일 때 x자리에 마이너스 2를 넣으면 제곱을 하면은 플러스 4가 되니까 마이너스 2,4. 이런 값들을 이 함수는 해로 가진다. 그래서 이 값들을 다른 값들도 이렇게 더 구하면 이런 모양을 이룹니다. 이런 모양. 이런 모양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은 포물선이라고 이야기하고, 이 포물선은 x가 0일 때 최소값, 그 결과값들 중에서 제일 작은 값을 최소값이라고 하는데 0을 가진다. 이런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식을 y는 x-2의 제곱 플러스 3이 있다고 해봅시다. 자, 이때는 y 값이 어떤 값을 최소값으로 가지냐면 우선 x-2의 제곱은, 자, 얘는 제곱이 붙어 있으니까 무조건 0보다 크거나 같아요. 얘는 0보다 크거나 같아. 그런데 0보다 크거나 같은 값에 3을 더했으니까 이 전체 값은 바로 3보다 크거나 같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 자, 그리고 이 y 값은 이 3일 때가 최소값이 되잖아. 이 3일 때 x가 바로 x자리에 2를 대입하면 2 빼기 2의 제곱은 0의 제곱이니까 얘가 0이 돼서 최소값이 3이 됩니다. 자, y는 이번에는 마이너스 x제곱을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Y는 마이너스 x제곱은 x를 먼저 제곱한 다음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곱하는 거예요. 그래서 x에 0을 넣어주면 0의 제곱을 해서 마이너스를 붙여도 그냥 0이니까 얘는 바로 x가 0일 때는 y가 0입니다. 자, x가 1일 때는 1을 제곱하면 1인데 거기 마이너스를 붙이니까 x가 1일 때는 y 값은 마이너스 1이에요. X에 2를 대입하면 2를 제곱하면 4가 되고 거기에 마이너스를 붙이면 x가 2일 때는 y는 마이너스 4가 됩니다. X가 마이너스 1일 때는 마이너스 1을 대입해서 제곱을 하면 플러스 1이 되고 플러스 1에다 마이너스를 붙이니까 결과값인 y 값은 마이너스 1이 돼요. X에 마이너스 2를 대입하고 제곱을 하면 얘는 괄호하고 제곱하면은 플러스 4가 되는데 앞에 마이너스를 곱해서 결과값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가 됩니다. 자, 이런 점들을 다른 점들도 다 이렇게 찍어주면 바로 이런 모양의 그래프를 그려질 수 있고, 그러면은 이 그래프도 포물선이 되는데, 자, 보세요. 이 앞에 제곱 앞에 마이너스가 있을 때는 이 값이 x가 0일 때는 물론 이 결과값이 0이 되지만, 만약에 x가 0이 아니면 제곱을 하면 이 부분은 양수가 되고 이 부분은 양수가 되고 그 양수에다가 앞에 마이너스를 곱해주니까 x가 0이 아닐 때는 모든 결과값이 음수가 됩니다. 음수. 그래서 음수라는 것은, 결과값이 음수라는 것은 y값이 음수라는 이야기인데, 이 y값은 점들의 높이를 의미해요. Y는 점의 높이. 자, 점의 높이가 음수일 때는 바로 x축을 우리가 왜 온도계 보면 이렇게 온도계가 이렇게 있으면 가운데 여기 0이 있어요. 0 위쪽은 보면은 1도, 2도, 3도, 4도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0 아래쪽은 마이너스 1도, 마이너스 2도, 마이너스 3도, 마이너스 4도 이런 식으로 내려가니까, 아, x축 밑쪽에 점이 찍히면 전부 다 이 점들은 음수를 의미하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는 바로 이 지점, 바로 x가 0인 지점에서 y는 최대값을 가집니다. 자, 그러면 쌤이 방금 전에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 실수를 제곱하면은 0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래프를 설명했기 때문에 지금 이 이차함수의 꼭지점의 좌표를 구할 때, 꼭지점이라는 것은 바로 이 점과 이 점을 꼭지점이라고 하는데, 꼭지점은 무슨 의미를 가지냐면 점들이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 모양을 가질 때는 꼭지점이 높이가 가장 낮아요. 그래서 y값 중에서 최소값을 의미하고, 그래프가 위쪽으로 이렇게 볼록하게 솟았을 때는 바로 꼭지점의 y좌표, 꼭지점의 높이가 제일 높기 때문에 y점들 중에서, y값들 중에서 최대값을 의미합니다. 자, 그래서 2차항의 계수가 음수면은 꼭지점의 y좌표는 최대값, 2차항의 계수가 양수면 아래로 볼록하면서 y값, 꼭지점의 y좌표는 최소값이 되는구나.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이렇게 제곱식을 만들어 줄 수 있는지 그걸 이제 연구를 해보면, 자, 이 식을 봤을 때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3에서 자, 2차항의 계수를 우선은 무조건 1로 만들어줘야 되는데 어떻게 1로 만들어주냐면 그냥 괄호 안에 x제곱이라고 쓰면 돼요. 괄호 안에 x제곱이라고 쓰면 괄호 밖에 뭘 써야 되냐면, 자, 얘하고 얘를 곱해서 이런 모양이 돼야 되니까 이때는 괄호 밖에 마이너스를 써야 되겠지. 자, 그리고 이 마이너스를 이 뒤에 있는 항에도 곱해야 되는데 그 결과가 플러스 4x가 되려면 얘는 마이너스 곱하기 뭘 해야지 플러스 4x가 돼요. 여기에 마이너스 4x가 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상수항은 이 플러스 3이라는 상수항은 제곱식을 만드는데 제곱식을 만드는데 또는 제곱식을 만드는데 제곱식을 만드는데 직접적으로 관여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플러스 3을 괄호 밖에 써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만 기억합시다. 뭘 기억해야 되냐면 이 1차항 계수, 부호는 떼고 그냥 1차항 계수만 볼게. 1차항 계수 반에 반, 4를 반하면 2죠. 제곱을 한 번 더 합니다. 자, 요것만 좀 기억해줘. 1차항 계수 반을 한 다음에 그 제곱을 더하면 갑자기 없는 애를 써줬으니까 이 바로 뒤에 마이너스 2의 제곱까지 써주면 0을 더한 거니까 이렇게 써줘도 등식이 성립하겠죠. 등식이 성립해요. 자, 이렇게 쓴 다음에 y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2의 제곱. 자, 얘는 2를 제곱을 먼저 하고 2를 제곱하면 4가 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4가 돼요. 얘를 이 마이너스하고 곱해서 괄호 밖으로 나갑니다. 왜? 얘는 완전 제곱식을 만드는데 상관이 없거든. 자, 그러면 괄호를 닫고 얘하고 마이너스하고 마이너스 4를 곱해서 괄호 밖으로 나가면은 플러스 4가 되고 원래 있던 플러스 3은 이렇게 써줍니다. 자, 이제 y는 마이너스 괄호. 자, 이제 보면 여기 x를 여기 써주고 그리고 마이너스 여기 붙여주고 여기 2를 여기 써주고 제곱 제곱을 이 밖으로 제곱이라고 해주는데 얘는 사실은 공식이 아니라 우리 인수분해를 배웠죠. 인수분해. 인수분해 어떻게 배웠냐면은 자, a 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 제곱이 있을 때, 자, 이 식은 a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이 된다. 이걸 배운, 그걸 바로 여기에 적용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끝에 상수항은 플러스 7이라고 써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2차, 이게 지금 2차식이잖아. 2차식은 항상 얘는 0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런데 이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니까, 마이너스 부호가 붙어 있으니까 이 값은 항상 이 값은 0보다 작거나 같겠지. 자, 0보다 작거나 같은 값이기 때문에 이 값이 0일 때 이 y 값은 7로서 최대값을 갖습니다. 7로서 최대값을 가져. 자, 그러면 얘는 X축, Y축을 그린 다음에 x의 값이 2일 때 y의 값이 최대값 7을 가지는, 꼭지점으로 가지는 그런 포물선 그래프를 그리면, 자, 위로 볼록한 이런 포물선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요. 그래서 꼭지점의 y좌표는 바로 7이 됩니다. 물론 꼭지점의 x좌표는 2가 된다. 자, 이 점의 좌표가 2,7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